감히 앨리스를 건드려? 서프라이즈!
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테니까. 잡념을 지운 당신의 멋진 순간을 기다렸나요?
공식 공격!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어? 어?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.
내 치맛자락 더럽지. 두 배로 갚아줄게요.
다들 허점 투성이네요.
단번에 꿰뚫어라!
각오하시죠?
가라!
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.
두 배로 갚아.
몰랐어? 내 치맛자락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.
연속 공격으로 득점이네요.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.
득점의 기회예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. 나에게 맡겨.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.
눈에 거슬려.
이제 와서 항복하기엔 너무 늦었어요.
서로
파이터님, 부디 잘 봐주세요. 자자, 긴장하지 마세요.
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테니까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더러워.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잡념을 지운다.
야! 그거 장난칠 시간이에요.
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. 당신의 약점을 드러내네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 생각지도 못했죠?
비처럼 쏟아집니다.